가자 우주야 가자. 우주가 요도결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수술하러 우주 데리고 인천 올라갑니다.
오늘 저녁은 줘. 내일 아침에 수술할 거니까. 심장은 괜찮네. 실베.
어려운 거 아니라니까 수술 잘 받고 와. 우주야 좀 깼어. 아이고 우리 장하다. 아이고 장해 우리 좀 춥지 아직까지. 아이고 정신없어. 아유 띨띨아 띨띨아 차 정신없지요. 어 우주 끝나서 우주 보고 나왔어요. 마치 풀리고 있고 결석하고 치석하고 막 제거해서 한 덩어리가 나왔네. 우주는 수술 끝나고 회복 잘하고 있고요. 저는 이모랑 이모부랑 밥 먹고 앞에 카페 와서 노트북 작업하고 있습니다. 면회를 계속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병원 안에 앉아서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카페 작업이나 하려고 나왔습니다. 다행히도 수술 잘 버텨서 방금 보니까 또 일어나서 뺑글뺑글 돌고 있더라고요. 또 오줌이 마렵거나 똥이 마렵거나 그런 것 같아요. 걱정했던 것보다 우주가 잘 버텨서 참 고맙습니다. 카페에서 나와서 다시 병원으로 갑니다. 우주 한번 보고 이모 집에 가신다 하셔서 따라 집에 갔다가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올라고요, 우주한테. 날이 덥네요. 머리 왜 이래? 응. 아유, 새끼 저 진짜.
선생님 있잖아. 얘가 자꾸 뺑뺑 돌아서 잘 꼬이거든. 한 번씩 풀어줘야 될 것 같아.
네.
미안해. 어,
어, 어, 어, 그래.
어, 혼자 하고 있습니다.
너는 카메라를 갖고 다녀?
퇴근 안 하겠습니다. 유튜브 하잖아요, 요즘에.
유튜브?
네.
<laughs>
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저는 아까 이모 집 들어와서요. 낮잠 계속 자다가 한 아홉 시쯤 일어나가지고 간단하게 식사하고 편집 조금 하다가 또 자려고요, 이제. 그렇게 자면 또 잠이 또 오네요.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로 앞에 공원이 있거든요. 이렇게 저기 다 공원인데 엄청 넓어요. 아침 일찍 산책 좀 갔다 오려고요. 그래서. 아, 생각보다 늦잠 잤네요. 아유. 아, 아, 왜 이리 잠이 안 깨.
제 아파트 앞에 청라호수공원이라고 있는데 어, 제가 이모 집 올 때마다 아침에 꼭 나와서 산책을 하는 곳이거든요. 참 잘 해놨어요. 일단 화장실이 급해서 벤치에서 급하게 화장실 있거든요. 화장실로 먼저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드디어 찾았다. 아, 공사공. 아, 다시 청라호수공원 산책 시작하겠습니다. 제 마음 제 뜻으로. 아니, 호수에서 수영을 하고 물을 먹는 사람이 있나? 하기서 있으니까 그래 붙여놨겠지, 저런 경고문이. 여기 일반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당연히 안 하는 것도 있잖아요. 이런 호수에서 들어가서 수영한다든지 뭐 물을 먹어서 배탈이 난다든지 너무 당연하게 안 하는 건데 그걸 또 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, 가끔. 그리고 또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해놓고는 뭐 시타서 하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미리미리 이렇게 저런 경고문을 붙여놓는 것 같아요. 저 현장에서도 그런 게 많거든요. 당연히 안 해야 되는 것들인데 현장에 가보면 또 그, 어, 상상을 뛰어넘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미리미리 경고를 하거든요. 당연히 안 하는 것들을. 그래서 이제 조금 꼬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니 씨, 당연히 안 하는 건데 그런 말 왜 하냐, 기분 나쁘게. 그리고 고지하는 과정에서 기분 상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과정에서 기분 상해 하시는 분들은 뒤에 가서 당연하지 않은 행동을 하실 분들이라 봐야 되기 때문에 그 감정을 좀 상하시더라도 고지를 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아, 여기가 더글로리 촬영지였다네요. 근데 저는 더글로리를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촬영을 했다네, 여기서. 멋있습니다, 이거. 아, 멋있다. 잠깐 앉아서 쉬었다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전 아까 산책하고 이모 집 들어와서 씻고요. 이모가 점심쯤 병원 간다 하셔가지고 바로 앞에 백다방 가서 편집 잠깐 하고 저희 회사 업무 좀 잠깐 보고 다시 시간 맞춰가지고 다시 이모 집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병원 가려고 같이. 우주야, 형 왔다, 형. 돼지가 어? 배가 얼쭉 들어갔네. 응? 배가 얼쭉 들어갔어요, 우리 우주. 형 보자, 형 보자, 우리 형 보자. 아이고, 냄새, 냄새 나냐? 응? 냄새 나냐? 응, 응, 응. 돼지야, 왜 뺑 뜨고 돌아서? 회전 회오리. 우주는 회복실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정상화 된 것 같네요. 근데 아직 오줌이 시원하게 안 나온 건지 계속 뺑뺑 도네요, 제자리에서. 아마 시간 얘기해 줄 것 같습니다. 이거. 장하다, 우주야, 장해. 그래도 아유, 고마워, 이렇게 버텨줬어. 아가, 돼지, 대답 안 하고 여전하네. 어휴, 시원해. 바람이 엄청 시원하네. 맞아, 잘 버틴다.
병원 카운터 타일 떨어지려고 하는 거, 다이소에서 본드 사가지고 임시로 붙여놓은 거 일단 잘 붙었네요. 근데 어느 정도 유격이 생긴 것만 본드를 넣어서 붙였기 때문에 유격이 없이 흔들거리는 거는 다시 한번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야, 오랜만이다. 아, 얼마 안 된 것 같아.
얼마 안 됐어요, 사실 진짜로.
이번 역은 청라국제도시 하나금융타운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약간 좀 어, 점잖게 점잖게 많이 계시고.
학원인 거지.
김영편 김영편 입, 아 김영 김영편입.
편입. 어. 김영 편입. 어.
오케이. 김영편 입이 아니고.
김영편 입이 아니고.
아, 오케이. 자려고요. 어, 그리고 아까 전 서울 가서 그 전에 다니던 회사 직장 동료들하고 간단하게 식사하고 그리고 다시 여기 청라, 인천 청라로 넘어왔고요. 어, 내일은 일단 계획은 병원 가서 우주 보고, 내일이 아니지, 좀 이따가 병원 가서 우주 보고 거기서 바로 저기 서울 남부터미널 가가지고 진주로 갈 계획이거든요. 어, 아까 병원에 전화 와가지고 아까 낮에 오줌 못 싸서 뺑 두고 불편했잖아요. 오줌을 넣었대요, 시원하게. 누고 나서는 지도 피곤했는지 그냥 거의 뭐 기절 상태로 코 골면서 잘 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내일 보고 내려가고, 모레는 또 엄마가 올라올 거기 때문에 엄마 가서 또 우주 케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내려갈 준비 다 마쳤고요. 가서 점심 먹고 병원 가서 우주 보고 어, 진주로 내려갈 생각입니다.
찍어 먹어야겠다.
안녕하세요. 우주. 어, 어.
됐어.
음, 내일 엄마 올 거야. 가, 가. 진짜 가. 고만 들고 자라. 나 갈게. 저는 이제 우주하고 인사하고 나왔습니다. 진주로 가려고요. 그래도 어제에 비하면 상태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걱정을 좀 덜었네요. 일단은 저는 저기 서초동의 남부터미널로 이동하겠습니다.
출발 시간을 선택하세요.
네, 전 남부터미널 도착했고 버스표도 샀습니다. 세 시 반 차. 어, 지금 세 시 십 분이네요. 이십 분 있다 출발하는 버스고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어, 진주 도착했습니다. 어, 비가 좀 온다 했었는데 다행히도 지금 비가 좀 그쳐가지고 앞에 가서 버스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사장님, 판문동 차고지 가나요? 갑자기 비가 좀 쏟아지기 시작해서 택시 잡으려고 택시 있는 쪽으로 가는 중입니다. 큰 사거리 쪽으로. 어, 차고지 내려가지고 한 십 분 걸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비가 오기 시작해서 걸어가는 건 좀 무리일 것 같네요. 일단 말 택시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동네가 또 택시가 또 없는 동네가 돼가지고 택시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. 집에 가는 여정이 참 빡셉니다. 아, 참 집에 가기 힘드네. 사장님, 저 앞에 저기 저 돌담에 간판 있는 저기 좀 내려주실래요? 집 바로 앞에 저기. 예.
어, 저기.